안녕하세요. 알파 AI스쿨입니다. 저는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7년째 코딩을 가르치고 있는 강사입니다. 제가 요즘 많이 듣는 질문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앞으로는 코딩 안 배워도 된다면서요? AI가 다 해준다면서요? 실제로 이런 이야기를 한 사람이 있어요. 바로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이죠. 2024년 두바이에서 열린 세계 정부 정상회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AI는 여러분을 위해 코드를 작성할 겁니다. 아이들은 이제 더 이상 코딩을 배울 필요가 없어요. 와, 진짜요? 깜짝 놀랄 말이죠? 우리 아이 안 그래도 배워야 할 것도 많은데 코딩까지 해야 하나? 고민이었는데 잘 됐다. 많은 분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셨을지도 몰라요. 요즘 유튜브에도 no-code 앱 만들기, 코딩 몰라도 되는 AI 도구 같은 영상들이 넘쳐나잖아요. 그런데 이 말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정반대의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젠슨 황은 이어서 이렇게 말했죠. 앞으로는 컴퓨터에게 무엇을 어떻게 명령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질 겁니다. 이와 비슷한 말을 한 사람이 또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CEO 사티아 나델라는 이렇게 말했어요. 모든 사람은 코딩하지 않는 프로그래머가 되어야 합니다. 즉, 모두 실제 코드를 짜지 않더라도 문제를 구조화하고 AI에게 정확하게 지시하는 능력은 필수라는 얘기죠. 결국 AI 시대에 중요한 건 손으로 직접 코드를 짜는 능력보다 컴퓨터와 제대로 대화하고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내는 능력 아닐까요? 자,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AI는 정말 말만 하면 다 알아들을까요? AI를 심부름꾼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 집에 똑똑한 심부름꾼 AI가 있어요. 제가 AI에게 말합니다. 오늘 저녁거리 좀 사와. 그럼 AI는 어떻게 할까요? 뭐 사와요? 얼마나 사와요? 냉장고에 뭐 있어요? 당황하겠죠? 결국 허둥지둥 아무거나 사오고 냉장고에 이미 있던 재료들을 또 사올 수도 있고 빼먹은 재료들도 있겠죠? 근데 만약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오늘은 김치찌개 만들 거야. 4명이 먹을 거고 돼지 목살 300g, 대파 한 대, 양파 한 개, 두부 한 모 필요해. 아, 냉장고에 지금 두부밖에 없어. 이제 AI는 정확하게, 빠르게, 실수 없이 심부름을 해내겠죠? 이게 바로 문제를 구조화하고 명확하게 설명하는 능력입니다. 사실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능력 누구나 자연스럽게 갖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적절한 훈련과 경험이 필요하죠. 우리가 흔히 AI에게 지시하면 되지 쉽게 생각하지만 막상 챗GPT에게 질문을 해보면 이런 경험이 많으실 거예요. 내가 원하는 답이 안 나오네? 챗GPT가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네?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이유는 질문이 정확하지 않거나 또는 정보가 부족해서 AI가 질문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AI로 음악을 만든다고 해볼게요. 작곡가와 음악을 모르는 사람 중 누가 더 멋진 음악을 만들 수 있을까요? AI가 똑같은 도구를 제공해도 그걸 잘 쓰는 건 결국 배경 지식이 있는 사람이겠죠? 아니면 AI로 계약서를 쓴다고 해볼까요? 변호사와 일반인 중 누가 더 정확하게 만들까요? 일반인은 AI가 만든 문서가 맞는지 틀린지도 모르겠지만 변호사는 바로 알아채겠죠? 결국 AI가 직업을 대체한다는 말은 AI를 잘 다루는 전문가가 그렇지 못한 전문가를 대체한다는 뜻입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계산기가 처음 발명되었을 때 그 발명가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복잡한 계산을 순식간에 해주는 기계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수학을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사람들은 오, 이제는 수학을 안 배워도 되겠다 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지금은 어떻죠? 계산기는 생겼지만 우리는 여전히 수학을 배우고 공식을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익혀야만 했습니다. 계산기에게 무엇을 계산할지 우리가 알려줘야 하니까요. 그걸 못하면 계산기를 들고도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AI와 코딩도 똑같습니다. AI가 있다고 해서 코딩을 모른다고요? 코딩이라는 생각의 방식을 모르고 AI를 쓰면 결국 겉핥기밖에 안 됩니다. 바로 여기서 다시 등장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걸 잘게 나누고 순서대로 생각하고 논리적으로 정리해서 AI에게 정확하게 지시할 수 있는 힘. 그게 바로 코딩입니다. 하지만 오해는 하지 마세요. 여기서 말하는 코딩은 꼭 어려운 프로그래밍 언어를 말하는 건 아니에요. 코딩은 컴퓨터에게 문제를 정확히 설명하는 법을 연습하는 훈련이에요. 즉, AI 시대를 살아가는 아이들에게 코딩은 미래를 준비하는 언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생활에서 어려운 수학 공식을 사용하지는 않지만 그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수학적 사고력이 생기고 수 개념을 일상에서 활용하잖아요. 그렇듯 코딩은 생각하는 법을 배우는 도구입니다. 코딩을 국영수처럼 또 하나의 공부 과목으로 삼기보다는 어린 시절부터 자연스럽게 익히고 체험하고 놀이처럼 즐기며 배워야 해요. 알파 AI 스쿨에서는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코딩과 친해지고 AI 시대에 꼭 필요한 사고력과 표현력을 키울 수 있도록 다양한 콘텐츠와 수업 이야기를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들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어요. 함께 아이의 미래를 준비해요. 감사합니다.